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복음 말씀이었던 가해 연중 제삼십삼 주일 복음 말씀 탤런트의 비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 복음 말씀은 탤런트의 비유였는데요. 예, 어떤 주인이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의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탤런트, 어떤 사람에게는 두 탤런트, 어떤 사람에게는 한 탤런트를 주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다섯 탤런트를 받은 사람은 그 돈을 활용해서 다섯 탤런트를 더 벌었고, 두 탤런트를 받은 사람도 역시 두 탤런트를 더 벌었습니다. 그런데 한 탤런트를 받은 사람은 땅을 파고 주인의 돈을 숨겼습니다. 주인이 돌아와서 이제 셈을 하게 되었는데, 다섯 탤런트를 받은 사람이 주인님, 저에게 다섯 탤런트를 맡겼는데 다섯 탤런트를 더 벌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주인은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내가 성실했으니까 너에게 더 많은 일을 맡기겠다. 이제 기쁨을 함께 나누어라 라고 합니다. 두 탤런트를 받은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두 탤런트를 더 벌었습니다 라고 하니까 주인이 역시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내가 성실했으니까 내가 더 많은 일을 맡기겠다. 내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한 탤런트를 받은 사람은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굉장히 모진 분이셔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시고 뿌리지 않는 데서 모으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나머지 물러가서 주인님의 탤런트를 땅에 숨겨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주인님의 것을 도로 받으십시오 라고 하자 주인이 그에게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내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알고 있었단 말이냐 하면서, 그렇다면 내 돈을 대금업자들한테 맡겼으면 이자라도 받지 않겠느냐 하면서 저자에게서 그 한 탤런트를 빼앗아 열 탤런트를 가진 사람에게 나눠주어라. 다섯 탤런트를 가진 사람이 일을 해서 다섯 탤런트를 더 모아드렸잖아요. 그래서 열 탤런트를 가진 사람한테 한 탤런트를 더 주어라 라고 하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누구든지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다 마저 빼앗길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부익부 빈익빈이라는 말을 들어본 친구도 있고 들어보지 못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이 말 뜻은 부자인 사람은 더 큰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가진 사람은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지지 못한 사람은 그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이것은 사회 현상을 나타내는 말이지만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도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존재한다라는 말뜻입니다. 음, 여러분들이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서도 역시 어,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어떤 씨앗은 길가에, 어떤 씨앗은 돌밭에, 어떤 씨앗은 가시덤불에, 어떤 씨앗은 좋은 땅에, 그래서 결과가 각각 다 달랐죠. 초등학생들은 잘 실감을 하지 못할지 모르겠지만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생이 되면은 더 좋은 학교, 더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입시나 취업에서 어떤 과목에 더 중점을 둬야 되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점수가 계산되는지, 또 어떤 것들을 추가적으로 하면 도움이 되는지를 꼼꼼히 챙기고 정보도 서로 교환하고 그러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인터넷을 검색하기도 하고 학원을 다니면서 연습하기도 하지요. 그리고 어떤 물건 사려고 할 때는 어느 곳에서 사면은 더 할인을 받을 수 있는가, 포인트 사용은 가능한가 등을 이용해서 더 싸게 그리고 안전하게 구입하려고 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구원을 위해서 과연 얼마나 신경을 쓰고 있는가? 우리가 세상을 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는데, 그렇다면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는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가? 교회에서 내려주는 은총을 받으려고 노력하는가? 예를 들어서 십일월 일일부터 팔일까지 무덤에 방문하고 그랬을 때 전대사 받는 것을 알아서, 아, 이럴 때 좀 더 내가 이런 식으로 노력을 해야겠다. 그 다음에 무슨 무슨 해가 됐을 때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면 대사 은총을 받는데 이렇게 노력하겠다 라는 식으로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탤런트의 비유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돈을 더 벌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손해를 보는 것보다는 차라리 본전이라도 보자는 것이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면은 내가 노력을 했는데 어떤 장사를 하는데 항상 돈 벌고 이득만 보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까 차라리 손해를 봐서 돈을 잃어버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본전이라도 보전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탤런트의 비유에서 보면 먼저 각자의 능력에 맞게 돈을 주셨다고 나오고요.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어떠한 겉으로 드러나는 결과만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느님 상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한 탤런트를 받은 사람이 어, 주님 굉장히 모진 분이셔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시고 뿌리지 않은 데서도 모으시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제가 무서워서 숨겼어요. 하느님을 굉장히 무서운 분으로 생각하고 있죠. 물론 하느님께서 공의하신 분이긴 하지만 하느님을 그냥 우리가 조금만 잘못해도 벌 주시려는 그런 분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은 잘못된 하느님에 대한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하느님께서 주신 재능에 맞게 교회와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각 사람마다 각기 다른 재능을 주셨습니다. 계명 부분에서 죄를 설명하면서 잠깐 이야기했는데요. 죄라고 하는 것이 악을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악을 피하는 것이 물론 중요하지만 가톨릭교에서는 단순히 악을 피했다고 다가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할 착한 일, 선과 의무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가톨릭 주요 기도문인 반성기도, 고백기도, 통회기도에서 나오죠. 주님, 오늘 생각과 말과 행위로 지은 죄와 의무를 소홀히 한 죄라고 반성기도에서 나오고요. 고백기도에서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라고 나오고요. 통회기도에서는 하나님, 제가 죄를 지어 참으로 사랑받으셔야 할 하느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기에 악을 저지르고 선을 멀리한 모든 잘못이라고 나옵니다. 예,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서 보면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렸는데 어떤 것들은 길에 떨어져서 새가 먹어버리고 돌밭에 떨어져서 싹은 나왔지만 해가 솟아오르자 타버리고 말았고, 가시덤불에 떨어진 것은 가시덤불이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고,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열매를 맺어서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무엘기 삼 권에 보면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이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버림을 받고 이스라엘 두 번째 왕으로 다윗을 선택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무엘이 이사이의 집에 가서 이제 이사이의 아들인 첫째 아들 엘리압을 보고서는 아, 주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이가 바로 주님 앞에 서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잘생기고 멋지고 그랬거든요. 근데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죠. 겉모습이나 키 큰 것만 보아서는 안 된다. 사람들은 그런 겉모습을 보지만 주님은 마음을 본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괜찮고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겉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속마음을 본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코린토 일서에서는 하나의 몸과 여러 지체라고 말씀이 나오는데, 몸은 하나지만 많은 지체를 가지고 있고 몸의 지체는 많지만 모두 한 몸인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도 그러하십니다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각각의 지체들을 그 몸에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모두 한 지체로 되어 있다면 몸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그리고 또 눈이 손에게 나는 내가 필요 없다 할 수 없고, 머리가 발에게 나는 너희가 필요 없다 할 수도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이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지체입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보통 사람들은 눈도 있고 코도 있고 귀도 있고 입도 있고 그리고 손가락도 있고 발도 있고 그리고 머리에 뇌도 있고 그리고 우리 몸 안으로 들어가면 심장도 있고 콩팥도 있고 간도 있고 여러 가지 장기들이 있어요. 이것처럼 모든 것이 다 자기 역할을 할 때 제대로 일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팔이 불편한 친구들은 발이 팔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눈이 잘 안 보이는 친구들은 또 소리나 뭐 감각이나 그런 걸 이용해서 눈은 잘 안 보이지만 다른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그것처럼 우리 교회에서도 눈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 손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 머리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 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공동체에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 없다고 하면 또 다른 사람이 그 역할을 대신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각기 다른 것을 주신 것처럼 모두가 사도일 수 없지 않겠습니까? 모두 예언자일 수 없지 않겠습니까? 모두 교사일 수 없지 않겠습니까? 모두 기적을 일으킬 수 없지 않겠습니까? 모두 병을 고치는 은사를 가질 수 없지 않겠습니까? 모두 신령한 언어로 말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모두 신령한 언어를 해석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 몸이 모두 눈으로 돼 있다면, 우리 몸이 모두 뇌로 돼 있다면 그게 완벽한 사람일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것처럼 우리가 각자 하나님께 받은 재능을 제대로 사용할 때 교회 공동체는 완벽해질 수 있고, 내가 가진 능력이 우스워 보인다 하더라도 그것은 교회 공동체에 이루는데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잃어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